등장해 주시죠.
어디까지죠? 가운데서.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김선영 배우님부터 한번 말씀 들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 지금 보신 호프에서 호프 역할을 연기했던 김선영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월요일 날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 호프가 이제 극장에서 상영이 되고 이렇게 또 특별하게 재상영이 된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행복하고 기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덕분에 제가 이제 영화 극장에 와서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는 것도 처음이라서 되게 색다른 경험인 것 같고, 어, 이제 극장에서 이렇게 상영되고 나면 다음에 좀 더 좋은 시기가 오면은 이제 극장에서 무대에서 또 여러분들을 또 만나게, 만나뵙게 될 거라는 기대를 갖고요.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무대에서 더 좋은 또 기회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호프에서 K 역을 맡았던 고훈정입니다. 아, 아, 이렇게 특별하게 호프 읽히지 않는 책과 읽히지 않는 인생, 어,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물론 또 연강홀에서 또 보셨으리라 또 믿고, 또 대신 또 영화관에서 이렇게 보면 또 좀 더 특별하잖아요. 근데, 어, 잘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었고 잘 나온 것 같고 또 여러분들도 잘 봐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무대 인사 이렇게 <laughs> 굉장히 어색한데 <laughs> 좋은 경험할 수 있게 이제 좋은 자리 마련해서 감사드리고, 또 어렵게 발걸음 해주셔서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과거 호프 역을 맡은 이예은입니다. 어, 호프가 영화관에서 상영된다 그랬을 때, 들었을 때, 어, 카메라와 호프가 만났을 때 그 시너지는 어떨지 참 기대가 컸어요. 근데 정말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았고, 어, 개인적으로 정말 호프의 어떤 여정이 조금 더 포커스되고 선명하게 이렇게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어, 무대에서 보는 것도 좋았지만 또 선영 언니의 표정, 그리고 뒷모습 <laughs> 이런 것들이 너무 영상에서 보니까 너무 더 뭉클하고 와닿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laughs> 눈물을 참으며 <laughs> 저도 끝까지 이렇게 봤던 기억이 있는데, 어, 또 영화관에서 이렇게 관객분들께 인사드린 게 참 새롭네요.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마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공연장, 영화관에서 보면서 마스크에 땀 차는 경험 아마 여기 있는 관객분들 다 하셨을 겁니다. 저도 했고요. 혹시 영화관에서 혹시 이거 영화로 보신 분 있으신가요? 아, 네. 예은 배우님 어떠셨어요?
아, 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무대에서는 사실 정말 등장인물들이 다 이렇게 나와 있어서 어, 관객들이 시선이 이렇게 보는 게 딱 그, 그 뭐라 그래야 되죠? 포커스가 딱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영상으로 보니까 확실히 저희가 연출님이 이제 추구하셨던 어떤 그 포커스대로 가니까 조금 더 연출의 의도가 더 잘 살지 않았나. 그래서 호프의 그 감정들과 표정들 이런 것들이 더 집중적으로 보여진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laughs>
네, 특히 영상으로 봤을 때 김선영 배우님의 그 마지막 씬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음.
영상 감독님께서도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대신 전해달라고 하셨어요. 네, 어, 저희가 지금 배우님들께서 특별히 이 세 분이 사인하신 티켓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너무 특별한 그런 티켓북이 될 것 같아요. 저도 너무 갖고 싶은데 가질 수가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배우님들께서 각각 한 분씩 추첨을 해서 나눠주시겠다고 하시니까요. 한번 네, 기, 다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김선영 배우님 먼저 하나 뽑아주세요.
네.
네, 몇 번이신가요?
어, D열의 십일 번이요. 십일 번.
비열의 십일 번.
D열 십일 번.
와, 네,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가 티켓북은 저희 스텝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훈정 배우님.
네, 저는 어, A열 칠 번 분이시네요. 에이열 칠 번.
어, 네, 에이열 칠 번. 어떤 분이신가요?
아, 네.
와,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이예은 배우님.
네. B열의 일 번.
비열의 일 번. 어떤 분이신가요? 와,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 무대 인사 할 때 이렇게 사진 찍느라 반응 없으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본격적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포토타임을 저희가 준비해 봤습니다. 배우님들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라고 마스크를 다 쓰고 계신데요. 이번에는 마스크를 벗고 네, 사진을 여과, 충분히 찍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배우님 한 분 한 분 촬영하고 나서 단체 컷도 촬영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니까요. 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처음에 김선영 배우님 먼저 시작할까요?
네, 여러분 아시죠? 네, 네, <laughs> 네, 김선영 배우님 한번 저희 왼쪽 한번 바라보면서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실까요? 네, 하트도 한번 해주시고요. 네, 그다음에 가운데도 한번 보시면서, 네, 가운데도 한번 보시면서 웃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진 다 찍으셨나요? 그러면 이제 오른쪽에 있는 관객분 눈 맞추시면서 한번 사진도 찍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고훈정 배우님 한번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돌처럼 한번 포토타임 가져볼까요? <laughs> 네, 네, 어, 따단, 네. 왼쪽 보면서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네, 사진 한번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정말 너무 아이돌 같으시네요. <laughs> 네, 그럼 가운데 보시고 한번, 네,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우, 그럴 리가요.
네, 그다음 오른쪽 한번 보시고, 네, 포즈 취해주시면 여러분 충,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예은 배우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어떤 포즈를 취해주실지. <laughs> 네, 네, 왼쪽 바라보면서 한번 포즈 한번 취해주실까요? 조금 배우님 앞으로 좀 오셔가지고, 네, 좋습니다. 네, 사진 찍어주시고요. 네, 그다음 가운데도 한번 보면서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네, 또 이제 오른쪽 바라보시면서 포즈 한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단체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선영 배우님, 고훈정 배우님, 이예은 배우님, 네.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옷 색깔이
근데 우리가 비슷하고 톤이
네, 이번에는 큰 하트, 네, 한번 하면서, 네, 한번 사진 찍어볼까요? 네.
이렇게?
아, 큰 하트, 네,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저는 너무 여기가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사진 찍고 계시죠? 자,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세요.
이 상태로요?
그대로
네.
<laughs> 네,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아, 역시 케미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보시면서 포즈 취해주시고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각각.
재밌으시죠?
<laughs> 네, 각각 하트, 각자 하트 한번 하면서, 네. 네, 요런 하트 하면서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찍고 계시죠?
그거 한번 해줘. 마지막에 둘이 비교해놔봐요. 둘이서 이렇게 잘 돼서
이거?
그 오빠 가운데서 우나요?
나 가운데 있어. 그러니까 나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laughs> 눈물 연기.
뭐였지?
이렇게 이렇게 손 이렇게 이런 짤을 남겨야지.
뭐였죠?
<laughs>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다.
이거, 이거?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아, 네. 사진 많이 찍으셨나요? 네, 오늘 이 자리에서도 참, 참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여기에는 창작산실이라는 사업이 있지 않았으면 불가능한 사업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창작산실, 그리고 여기에 와 계신 세 분의 배우님, 그리고 또 뮤지컬 호프에도 계속, 계속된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인사하고 이걸로 무대 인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감사해요.